동원인들의 스피커 하이디 라디오!
하이디 라디오. 후!
벌써 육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추운 겨울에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한여름이 됐네요.
자, 오늘의 주제는 동원에서 휴가 싹 발라먹기입니다. 영지 씨는 어디 휴가 안 가세요?
저는 오늘 출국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휴가를 주제로 잡은 만큼 이 휴가라는 주제에 아주 딱 맞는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첫 휴가를 계획 중인 슈퍼 꼼꼼이 제이형 신입사원 조영진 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휴가를 꿈꾸고 있는 동원홈푸드 경영기획팀 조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원이시니까 아직 휴가 경험이 없으신 건가요?
네, 제가 작년 구월에 입사를 해가지고 지금 저도 슬슬 이제 계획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가보셨나요? 뭐 학생 때 방학이라든가 이럴 때.
저는 좀 남미 여행을 대학생 때 한 이, 삼 주 다녀온 적이 있어요.
아르헨티나, 칠레, 페루, 볼리비아, 멕시코 이렇게. <laughs>
브라질 빼고 다 가신 것 같은데.
맞아요. 남미 여행 단톡방 같은 게 있어요. <laughs> 지금 날씨가 어떻구나 하면서 미리 좀 체크하고,
<laughs> 여행 계획 짤 때 뭐 어디까지 해봤다 이런 게 있으신가요?
이제 가족들이랑 여행 가는 거였어가지고 제가 계획 짜고 여행 중간에 다 같이 뭐 해야 되지 볼 수 있게 엑셀로 사진을 캡처해가지고 공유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혹시 가족분들 중에 직장 상사가 있으신지. <laughs> 오늘 아주 슈퍼 J, 제이제이제이를 모시고 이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이디 앙케이트 시간입니다.
제일 아무래도 설레는 시간이죠. 휴가 전 단계부터 한번 진행해 보시죠. 휴가 일정 눈치 싸움에서 나는 어떤 유형인가?
일 번 살신성인형, 이 번 틈새시장형, 삼 번 빌드업형, 사 번 선점형, 오 번 마이웨이형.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이 있는데 혹시 영진 사원님은 이번 휴가 일정 잡을 때 어떻게 잡으셨나요?
조금 틈새 시장형으로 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많이 안 가실 때 가려고 구월, 시월쯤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은 유형이시네요. 저도 틈새 시장형 이제 다른 분들과 괜히 겹쳤다가 일정 꼬일까봐 유월 십삼일에 먼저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영지 씨랑 그리고 영진 씨는 사원급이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틈새 시장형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과장 정도 됐다, 십 년 정도 다녔다 이러면 이제 빌드업형 음. 혹은 <laughs> 선, 선점형 그렇게 가는 것 같고.
아, 그럼 지난달에 말씀하셨던 게 그때부터 지금 <laughs> 빌드업이 무섭네요.
어, 그치, 그치.
한마디도 허투루 들을 수가 없겠네요. 네. 그럼 과연 우리 동원 직원분들은 어떤 유형이 가장 많은지 결과 보실까요? 아, 역시 틈새 시장이 일 등, 그리고 빌드업형도 꽤 많네요. 그 영진님은 지금은 솔직히 눈치 보여서 틈새 시장 하는 것도 있을 텐데
팀에서 눈치는 안 주시고, 네.
잘 피해가시네요. <laughs>
<laughs> 제가 엄청 더울 때 가는 걸 사실은 싫어해가지고 조금 그런 걸 피하려고 좀 틈새 시장형이 된 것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더울 때를 피해서 휴가를 가야 남들이 휴가 가 있을 때 회사에 있을 수 있어요. 불편하신 분들은 꼭 칠, 팔월에 가시더라고요.
그치, 그렇지. 제가 칠, 팔월에 갈 것 같아요.
<laughs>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희 회사의 휴가에 관련된 여러 복지들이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또 콘도가 있잖아요. 콘도 예약을 지원을 해주시는데 아마 저도 그렇고 영진님도 그렇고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콘도를 써본 적이 없는데 우리 과장님께서 한번 써보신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저희가 휴가 관련된 제도가 꽤 많아요. 콘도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
기본적으로 연중 휴가 사 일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리프레시 휴가 지원비가 있어요. 그래서 유월에는 항상 휴가 잘 다녀오라고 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회사 콘도도 저희가 한 스무 개 이상의 콘도들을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어, 제도가 있으니까.
꼭 한번 신청해서 다녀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고 타임!
광고 타임!
비빔느게 넥스트 레벨!
양반 비빔드밥이 나왔습니다.
후! 휴가 갈 때 사실 외국 음식만 먹다 보면은 한식 땡길 때가 확 있잖아요.
물릴 때가 있죠.
비싼 한식당에 가실 필요 없이 이 양반 비빔드밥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이 K-푸드의 맛을 즐길 수 있다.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번 여름휴가는 양반 비빔드밥과 함께!
양반 비빔드밥과 함께!
네, 다음은 휴가를 가 있는 상황에 대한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자, 휴가 때 동료에게서 카톡이 왔다. 나의 반응은? 전에 아이디어 생각해봤는데요. 이런 건 어떨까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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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이때
꿈에 그리던 휴가를 갔습니다. 음. 지금 시덥잖은 걸로, 아니 시덥잖을 친 않겠죠.
연락이 왔다.
<laughs> 아이디어는 좋은데 이게 꼭 꼬다 가서 휴가 복귀하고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걸 굳이 심지어 시차도 안 맞아. 밤에 갑자기 카톡이 와. 어떻게 반응하실 건지.
저는 만약에 시차가 안 맞는다고 하면 밤에 깨어 있어도 일단 한 여덟 시간 지난 아침에, 그럼 한국이 이제 밤이잖아요. 그럼 밤에 이제 연락 답장을 드려서
복수.
<laughs> 아니, 복수까지는 아니고.
피해, 피해 복수. 시차를 이용한 보복을 하시겠다. 너도 당해봐. 과장님은 이런 식으로 제가 연락을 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렇게 사실 앞줄만 몇 개 읽어봐도 다 보이거든요? 안 읽죠?
음, 그쵸. 네, 과연 동원 직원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셨을지.
아, 베스트 쓰리는요. 지금 그 아이디어는 삼 분 뒤에 까먹을 것 같아서 복귀하고 하면 안 될까요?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상당히 돌려 말했지만 메시지가 확실히 보이는 <laughs> 말이네요. 네, 그리고 베스트 투는 아, 상태 메시지 자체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휴가 간다. 네, 가장 파격적인 답변은 어떤 거였나요?
휴양지 사진을 보낸다 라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아무 멘트 없이 나 잘 놀고 있다. 그럼 받는 사람이 반성해.
알았어요, 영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은 마지막으로 휴가 후 상황입니다. 휴가 복귀 선물을 산다면 어떤 걸 사는 게 좋을까요?
당 떨어질 때 먹을 수 있는 가벼운 간식, 너무 예쁜데 쓸모는 없는 장식품, 여행지에서만 파는 로컬 특산품, 실속 있는 생활용품, 그런 거 필요 없다.
저는 가벼운 간식 선물을 받아봤는데 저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약간 그곳에서만 살 수 있는 로컬 기념품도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동원인분들은 어떤 선물을 가장 좋아하셨는지 보겠습니다. 아, 역시 당 떨어졌을 때 간식이 절반 이상이네요.
그러네요. 그쵸. 가벼운 간식이면 서로 부담 없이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 밖에 그런 거 필요 없다. 왜냐면 또 누가 사오면 나도 사가야 될 것 같고 사소한 걱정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아예 하지 말자.
어, 상사분들께서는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잘 다녀와 이렇게 쿨하게 해주시는 상사분들도 계세요.
근데 당 떨릴 때 먹는 가벼운 간식을 참 맛있게 드세요.
재밌어 사? 막 이러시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또 보고 싶어서라도 사올 수밖에 없다, 간식을.
맞아. 네, 다음은 저희가 오프라인에서도 밸런스 게임을 진행했었죠.
본사 건물 일 층과 이십 층 식당에서 많은 분들께 응답을 요청을 드렸었는데요.
내가 이틀 휴가 가기, 상사 이 주 휴가 보내기.
어떤 걸 선택하시겠나요?
저는
소신 투표해 주십시오.
제가 이틀 휴가 가는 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왜냐면 상사분이 이 주 휴가 가시면은 업무가 저한테 이제 조금 떨어지니까 저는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아서.
과장님은 어떤 거 하시겠나요?
저는 상사 이 주 휴가 보내기. <laughs> 영재, 영재 씨는요?
저는 사주도 괜찮습니다. <laughs> 왜냐면 너무 못 쉬셔. 좀 이 기회라도 좀 쉬시고 리프레시 하시고 좀 에너지를 얻으셨으면 좋겠는데, 네, 그 동호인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주셨을지.
내가 이틀 휴가 가기가 삼백팔 명, 상사 이 주 휴가 보내기가 이백이 명이었습니다.
아, 본인 휴가 가겠다는 분들이 조금 더, 네,
어, 더 많으셨어요. 자, 이번 시간은 동원인들이 보내준 사연을 읽어보는 시간이죠. 하이디 메시지 시간입니다.
한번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여름에 몽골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넓은 초원과 탁 트인 전망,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여행지였어요. 동료분들이 몽골을 간다고 하니 모두
어머, 거기 게르에서 저거 말도 타고 다니고 그러겠네요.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laughs> 다들 인터넷이 잘 안 터지고 화장실 가는 걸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그치만 몽골도 이십일 세기를 사는 나라라서 달리는 차 안에서도 인터넷은 빵빵하게 잘 터졌습니다. 물론 제가 인터넷이 안 된다고 뻥친 적은 없어요. 다들 배려해주신 덕분에 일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휴가에 집중해서 즐겁게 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아, 아예 이 도시와는 완전 떨어진 몽골이라는 여행지를 선택을 하셨네요.
몽골 다큐멘터리 보면은 막 말 타고 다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당연히 인터넷 안 될 거다 생각한 거죠.
방콕도 인터넷이 안 될 수도 있어가지고.
자, 오늘 이렇게 휴가를 기다리는 슈퍼 제이 조영진 사원님과 함께 진행해봤는데요. 나에겐 휴가란? 이란 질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저한테 휴가란 다시 일을 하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과장님에게 휴가란?
나에게 휴가란 곧 영재의 휴가.
아, 근데 반박을 못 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유월에 갑니다.
그래서 저보고 칠월에 가래요.
칠월에 휴가 일정이 따로 있어가지고.
당신에게 휴가란?
어, 재직의 이유?
<laughs> 지금까지 동원인들의 스피커 하이 디 라디오였습니다.
하이디 라디오. 휴가 잘 다녀오세요. 저 갈게요.
휴가 잘 다녀와.
네, 저희가 이번에 오프라인 앙케이트를 진행하면서 동시에 이 응모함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분들이 이제 휴가를 아주 달달하게 시원하게 잘 갔다 오시라는 의미로 아이스크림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거고요. 어떻게 고르냐? 누구보다 휴가를 꿈꾸고 있는 저희 조영진 사원님께서 한 움큼 뽑아서 올려주신 만큼 아이스크림 드릴 겁니다. 못 받으시면 누구 탓인지 아시죠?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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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우리 제작비!
<laughs> 탈탈 털린다. 야, 많이 뽑아주셨네요. 네, 본인 명단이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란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